문재인 대통령이 최순실 씨 국정농단 사건과 관련해 재수사 취지의 발언을 하면서 실제로 재수사가 이루어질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만약 재수사에 들어가게 될 경우 우선순위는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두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일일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 민정수석에게 국정농단 사건의 재수사가 필요하다는 취지의 발언을 내놨습니다. 발언 배경엔 사실상 검찰을 겨냥해 재수사 필요성을 강조한 지시사항이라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 국정농단 사건에 대한 그 특검 수사가 어, 기간이 연장되지 못한 채 그 검찰 수사로 넘어간 부분에 대해서도 또 국민들이 걱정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또 검찰이 좀 제대로 수사할 수 있도록.
국정농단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전면적인 재수사는 어렵겠지만 수사가 미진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에 대한 제한적 재수사는 가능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실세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 관련 의혹이 재수사 대상 일 순위로 꼽힙니다. 특히 우 전 수석이 불구속 기소되는 과정에서 검찰이 제 식구 감싸기 수사를 했다는 비판이 제기된 만큼 전현직 검찰 고위 간부가 조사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총수가 각각 구속, 불구속 기소된 삼성과 롯데를 제외한 다른 대기업 총수에 대한 뇌물 의혹 재수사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아울러 박 전 대통령의 문고리 삼 인방 가운데 안봉근, 이재만 두 전직 비서관의 국정농단 의혹도 수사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재조사 과정에서 새로운 혐의가 추가로 발견되면 검찰 개혁에도 가속이 붙겠지만 만에 하나 검찰과 다른 결과를 내지 못한다면 오히려 새 정부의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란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최두희입니다.